사실은 이제 뭐 을사늑약하고 헤이그 특사는 국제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그걸 대한제국 자체가 뭐 어떻게 대처를 했, 해야 됐었다 뭐다 이런 것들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좀 관심을 가졌던 부분은 바로 을사오적입니다. 그러니까 을사오적이 강제되기 전날까지만 하더라도 반대를 했고요. 강제된 이후에는 사죄 상소문을 올립니다. 그럴 정도로 그 처음에 잘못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뭔가 양심을 가지고 두려움을 가졌었는데 이게 이제 점점 점점 뭔가 일본에 의해서 보상이 되고 그리고 자기를 합리화시키는 과정 속에서 천구백십 년 그다음에 천구백십구 년 특히 이완용 같은 경우는 삼일운동 일어났을 때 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학생들이 저지르느냐, 이거는 죽는 길이다 라는 경고문을 사비를 털어서 광고를 낼 정도로 일본에 빠져들었다라는 거죠. 일본의 침략에.
예.
애국과 매국의 차이점은 처음에는 굉장히 작은 거였지만 자기가 이 길이 옳은 길이 아니라 유리한 길이거나 이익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움직였을 때는 그 격차가 어마어마하게 커질 수 있고 더 나아가서 그것이 국가와 민족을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길이라는 점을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예.